자, 이번에는 평면 가공 toolpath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olpath 만들기는 위에 있는 초록색 버튼을 눌러서 만들거나 아니면 왼쪽에 있는 toolpath 항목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toolpath 만들기 클릭해서 만들게 됩니다. 자, 우리는 위에 있는 초록색 버튼 toolpath 만들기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 여러가지 toolpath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평면 가공 toolpath는 정삭에 있는 raster 가공이라는 toolpath를 사용합니다. 정삭에 있는 raster 가공 toolpath를 사용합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raster 가공 toolpath 설정 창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toolpath 이름을 01 평면 가공 또는 face 가공이라고 합니다. 자, 평면 가공이라고 하고 공구에 들어가서 공구는 face cutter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 다음 제한으로 가서 제한에 있는 요 그림이 두 번째 있는 요 그림이 맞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 다음 raster 가공으로 넘어가서 시작 코너는 오른쪽 하단을 설정합니다. 오른쪽 하단을 설정을 하고 공차값은 0.01을 선택합니다. 공차값은 0.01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가공 여유는 0.0을 입력합니다. 또는 0을 입력합니다. 가공 여유는 0, step over는 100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lead link로 가서 lead link의 앞에 보면 더하기 모양이 있는데 더하기 모양을 눌러서 펼치게 되면 lead in, lead out이 나옵니다. 먼저 lead in에 들어가서 첫 번째 선택은 직선, 첫 번째 선택은 직선, 거리값을 60을 줍니다. Lead in에서 첫 번째 선택 직선, 거리값은 60, lead out으로 넘어가서 마찬가지로 첫 번째 선택 직선, 거리값은 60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feed와 속도로 넘어갑니다. feed와 속도에서 스핀들 회전수는 1000rpm, 절삭 feed는 200, plunge feed는 100 입력을 하고 계산 버튼을 누르게 되면 toolpath가 계산이 됩니다. 계산이 완료가 되면 취소 버튼을 눌러서 창에서 나옵니다.
그러면 화면에서와 같이 평면 가공 toolpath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평면 가공 toolpath가 진행되는 상황을, 내용을 알고 싶으면 왼쪽에 있는 toolpath 항목에 더하기 모양을 펼쳐서 평면 가공 toolpath가 보이도록 합니다. 평면 가공 toolpath가 보이게 되면 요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활성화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되어 있으면 toolpath 시작점부터 시뮬레이션 클릭. 자, 이 상태에서 키보드에 있는 오른쪽 방향 화살키 버튼을 누릅니다. 화살키 버튼을 누르면 가공되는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평면 가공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평면 가공 toolpath. 자, 이번에는 센터 드릴 가공 toolpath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toolpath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서 선택창이 나오게 되면 센터 드릴 가공 toolpath는 drilling에 있는 drilling toolpath를 이용하게 됩니다. drilling 탭에 있는 drilling toolpath를 사용하게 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서 drilling toolpath 설정 창이 나오게 되면 이름을 02 센터 드릴 가공이라고 해줍니다. 센터 드릴 가공. 그 다음 공구로 이동을 해서 공구는 센터 드릴 선택합니다. 센터 드릴이 정확하게 맞는지 확인을 하고 drilling 선택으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 사이클 타입을 심공 drilling 선택합니다. 사이클 타입은 심공 drilling. 상단의 정의는 블록 선택합니다. 상단의 정의는 블록. 자, 센터 드릴 가공이니까 공정은 센터 드릴 선택합니다. 공정은 센터 드릴 선택을 하고 1회 절입량을 2로 입력합니다. 1회 절입량은 2, 가공 깊이는 4로 입력을 합니다. 1회 절입량은 2, 가공 깊이는 4. 그 다음 바로 피드와 속도로 넘어와서 스핀들 회전수는 1000, 절삭 피드는 100, 플런지 피드도 100 입력을 하고 계산 버튼을 눌러서 계산을 합니다. 자, 취소 버튼을 눌러서 창에서 나와서 화면을 보면 드릴 가공 toolpath가, 센터 드릴 가공 toolpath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진행되는 모습을 보고 싶으면 센터 드릴 가공 toolpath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활성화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toolpath 시작점부터 시뮬레이션.
해서 오른쪽 방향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두 번에 걸쳐서 센터 드릴 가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드릴 가공 toolpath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릴 가공 toolpath는 마찬가지로 toolpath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drilling에 있는 drilling toolpath를 사용을 할 겁니다. 자, 확인 버튼을 눌러서 설정 창이 나오면 제일 먼저 toolpath 이름을 03 드릴 가공으로 변경해 줍니다. 드릴 가공으로 변경을 해주고 공구로 넘어가서 사용 공구는 센터 드릴이 아니고 드릴로 변경을 해줍니다. 드릴로 변경을 해주고 정확하게 맞는지 확인을 하고 drilling으로 넘어갑니다. drilling으로 넘어와서 사이클 타입은 심공 drilling, 센터 드릴과 똑같이 심공 drilling, 상단의 정의도 블록, 공정을 센터 드릴이 아니고 홀을 관통을 선택합니다. 홀을 관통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1회 절입량은 2 그대로 두고 깊이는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 feed와 속도에 가서 스핀들 1000, 절삭 피드 100, 플런지 100, 센터 드릴과 똑같이 입력을 하고 계산을 합니다. 자, 계산이 끝나면 취소 버튼을 누르고 드릴 가공 toolpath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른쪽 마우스 클릭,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toolpath 시작점부터 시뮬레이션 해서 오른쪽 방향 버튼을 누르면 홀을 관통하는 드릴 가공 toolpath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센터 드릴 가공, 드릴 가공 toolpath 만들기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평면 가공, 센터 드릴 가공, 드릴 가공 toolpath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는 end mill을 이용해서 윤곽 가공 toolpath를 만들어야 합니다. 윤곽 가공 toolpath를 만들기 전에 안쪽 면에 있는 형상을 가공하기 위해서는 end mill이 구멍 가공 위치로 진입을 해야지 안전하게 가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end mill이 구멍 가공 위치로 진입할 수 있도록 end mill 진입 패턴을 만들어 줘야 합니다.
자, 엔드밀 진입 패턴은 먼저 드릴 가공 toolpath가 활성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드릴 가공 toolpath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드릴 가공 toolpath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하게 되면 활성화라는 곳에 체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되어 있지 않으면 클릭을 해서 활성화 시켜줍니다. 자, 드릴 가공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중간쯤에 패턴이라는 곳에서 패턴이라는 항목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합니다. 세 번째 패턴 만들기 클릭합니다. 세 번째 패턴 만들기 클릭을 하게 되면 앞에 더하기 모양이 나오고 더하기 모양을 클릭을 하게 되면 1번이라는 패턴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1번이라는 패턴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합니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중간쯤에 있는 삽입에서 활성화된 toolpath 선택합니다. 활성화된 toolpath 선택을 하게 되면 드릴 가공 toolpath가 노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바탕화면을 클릭을 하게 되면 다시 주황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 주황색이 엔드밀을 구멍 위치로 진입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패턴이 되겠습니다. 나중에 엔드밀이 이 선을 따라서 구멍의 위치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엔드밀 진입 패턴 만들기였습니다.